천혜의 자연을 담은 생명의 터전, 바다. 동해의 보물상자라 불리는 이곳, 죽변항. 동해안 최고의 어업전진 기지인 이곳 죽변항 바다에 함께 꿈을 꾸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른 아침을 깨우는 항구의 소리. 오늘도 신선한 해산물이 가득합니다. 울진 대게의 주산지로도 유명한 죽변항은 경북 울진군 죽변면에 위치한 경상북도 최북단 어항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울진 죽변 수협 자망자율관리 공동체 회장 임기봉입니다. 우리 공동체는 2004년도부터 지금까지 회원 99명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지금 공동체가 되는 게 2004년도부터 해서 지금까지 꾸준히 하고 있었는데, 우리가 아차 이거 자율관리 공동체를 한번 열심히 해봐야 되겠다 싶어서 우리가 했는 결과가 지금 오늘날까지 왔다. 우리가 자율로 TAC를 조정해서 한 16년 동안 지금 계속 하고 있습니다. TAC란 것은 우리가 우리 자체에서 TAC를 만들어 갖고 1000마리고 2000마리고 잡아도 팔 수가 없습니다. 하루에 600마리 이 하루 우리가 조성을 해가지고 계속 오늘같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결성하기 전에는 무제한적으로 이제 어족을 대게랑 그러니까 잡아서 위판을 하였으나 점점 좀 줄어드는 어족 자원에 저희가 TAC 적용함으로써 고부가가치를 이용하여 지속적인 어가 형성에 소득 증대를 하고 있습니다. 특정 규격은 9cm 이상입니다. 저희는 최장 측정자 9.3cm 이상으로서 대게 측정자에 들어갈 경우에는 방생을 하고 그 이상에는 9.3 이상으로 측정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죽변자망협회는 지난 16년간 동해자원 보전을 위하여 배의 탑승 인원에 따라 어획량을 엄격히 제한하는 방식으로 총 허용 어획량인 TAC를 설정해 운영해왔습니다. 또한 법적으로 규정된 대게 그물코 크기보다 더 큰 크기의 255mm 그물코를 사용하고 어획 시기 시작을 한 달 늦추는 등 자체적으로 수산자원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관리한 수산자원으로 대게의 고부가 가치를 실현하며 공동체의 위판고는 꾸준히 증가하고 있으며 더불어 분실 방치 어구를 예방하여 해양환경 개선 및 어업인 소득을 향상하는 어구 실명제와 유실된 폐어구로 인한 어장환경 오염 방지를 위한 생분해성 어구, LED 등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해마다 대게 어장 환경정화 사업과 쓰레기 대청소 행사 등을 지속적으로 진행한 죽변자망협회는 군 수산자원 보호 및 해양정화 활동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봉사활동, 불우이웃 돕기 성금 기부 활동을 통해 지역사회에 환원하고 공동체 홍보를 위해 수산물 축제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죽변자망협회는 자율관리어업을 통해 어장, 자원, 경영의 개선과 해양의 안전 및 질서를 유지하여 2006년 국무총리 표창 수상을 시작으로 각종 수산업 관련 분야에서 지속적으로 수상해왔습니다. 생산자가 직접 품질을 보증하는 스티커 및 라벨을 통해 차별화된 대게를 선보이며 울진 대게는 2024년 국가브랜드 대상에서 8년 연속 1위를 수상하는 등 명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울진 죽변수산업협동조합 조합장 조학경입니다. 전국 자율관리 공동체 평가에서 제1위를 한 울진 죽변수협 우리 어업인들 중에 자망협회에서 큰 상을 수상한 데 대하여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 수상을 하면서 평소에 제가 느끼고 새벽마다 나가서 지켜본 결과에 의하면 우리 자율관리 공동체 회원들이 솔선수범하고 어떻게 하면 우리 수산업의 미래를 위해서 자원을 꾸준히 관리하고 조성하는 데 역점을 두고 추진하는 것을 보고 느꼈습니다. 우리 자망 자율관리 공동체는 스스로 금어기를 정하고 TAC 제도를 도입해서 자원을 관리하고 후손들을 위해서 자원관리에 최선을 다하는 모범적인 그런 업체입니다. 우리 자율관리 공동체가 회원 간의 화합과 단합으로 정부에서 지향하는 수산자원 조성에 최선을 다하고 지속적으로 추진함으로 해서 대한민국 수산 미래를 열어가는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기원합니다.
울진 죽변은 어항은 진짜 청정지역입니다. 저희 어민들이 다 같이 자율적으로 많이 가꾸고 보존하고 하고 있습니다.
TAC를 우리 죽변자망협회에서 처음으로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것만 봐도 우리 죽변자망협회는 전국에서 최고라 생각합니다.
회원들이 열심히 한다 하는 것을 진짜로 기쁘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열심히 한 데만큼 그만큼 다른 이 공동체나 업체에서도 열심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죽변
죽변.
죽변 자망 자율공동체 화이팅!
화이팅!
푸른 바다 위로 쏟아지는 흰 포말. 수많은 생명이 살아가는 지구의 심장, 바다. 따뜻한 마음으로 함께 공존하는 세상을 만들겠습니다.